안녕하세요. 또바요 다육입니다. 1월 18일부터 23일 자정까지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24일 오전 11시 되어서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첫 번째 실행하겠습니다. 행복한 오가님 축하합니다. 두 번째 추첨하겠습니다. 다육공방님, 다육공방 여사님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발표하겠습니다. 순이맘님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마지막 분 황금인의 다육님 축하드립니다. 갖고 싶어 했던 분이 됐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추첨된 분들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그동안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열심히 키웠던 거예요. 1년 동안. 그래서 이런 아이들 이렇게 솎아서 이런 이거 장미 허브도 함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첨에 당첨되신 분들은 이메일 주소로 성명, 전화번호, 주소를 보내주시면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